자, 박스에 있는 용어부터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박스 안에 보면 이제 뭐 항, 상수항, 계수, 단항식, 다항식, 차수, 동류항 이런 말들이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어, 정상적으로 살아왔다면 이런 말들을 처음 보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뭐 항이 뭔지, 다항식이 뭔지 이런 것들은 한 번씩은 다 알고, 뭐 정확히는 몰라도 대충 뭐 예를 들어 뭐 계수라고 하면 뭐 앞에 있는 숫자 이 정도로 알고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중학교에서 썼던 거랑 고등학교에서 쓰는 게 조금 다른 것들이 있어. 그래서 그런 것들 위주로 한번 볼 테니까 어, 잘 체크해 놓으세요. 자, 일단 먼저 항부터 볼게. 자, 항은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이래요. 자, 이 곱에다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곱. 자, 동그라미 쳤니? 자, 그리고 옆에다가 이렇게 쓸게. 요거 항은 더하기 빼기 기호로 구분 이렇게 쓰겠습니다. 더하기 빼기 기호로 구분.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옆에 박스 안에 있는 식 볼게 얘들아. 지금 보면 x제곱 하고 마이너스 들어가 있죠. 마이너스 오 엑스 하고 딱 끊고 마이너스 삼 엑스, 아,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어 있지, 그치? 그러면 여기 가운데 내가 지금 화살표 친 곳, 여기, 여기에 더하기 또는 빼기가 있잖아, 그치? 이 더하기 또는 빼기로서 항을 개수를 구분한다는 소리야. 그럼 내가 슬래시 이렇게 두 개 쳤지, 그치? 그럼 얘는 총 몇 개냐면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구분한다는 소리예요. 구분할 수 있겠어요, 이거? 더하기 빼기로 구분합니다. 자, 이 더하기 빼기를 강조하는 이유는 이 가운데 항을 보시면 마이너스 오 엑스인데 얘는 마이너스 오랑 x랑 어떻게 된 거야, 둘이 지금? 곱해진 거잖아. 근데 이거를 나눠가지고 항이 두 개예요 라고 얘기하지 않, 않는다는 거지, 그치? 항은 뭐로 구분한다? 더하기 아니면 빼기로 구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수항 볼게요. 자, 상수항에다 별표 하나 쳐놓읍시다. 자, 여러분들이 아마 상수항이라고 하면 그 숫자 뭐 이렇게 알고 있겠죠, 지금까지는, 그치? 어, 그런데 여기는 이제 좀 말이 좀 다른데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이라고 되어 있거든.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 자, 얘는 이제 무슨 말인지 좀 써야 되는데 요거는 정리를 이제 이쪽에다가 빈 공간에 좀, 좀 하겠습니다. 자, 식을 갖고 하나 해볼게. 식을 요런 식을 한번 써보자고. 예시식 삼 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y제곱 빼기 이 와이제곱 더하기 오 엑스와이 더하기 육이라는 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써보세요. 삼 엑스 세제곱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제곱 플러스 오 엑스와이 플러스 육.
자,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상수항이 뭐예요? 라고 하면 육이라고 하겠죠? 현재까지는 그치? 하지만, 하지만 그거는 이제 고등학교 과정 때부터는 그렇게 무조건 단정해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세 가지를 볼 건데 첫 번째는 뭐냐? 첫 번째는 x에 대한 식을 볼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y에 대한 식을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 y에 대한 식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세 개로 놓고 한번 볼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x에 대한 식이라고 하면 얘들아, 얘는 결국 이 뜻이야. x만, x만 문자로 취급하겠다는 소리예요. 문자 취급. x만 문자 취급이야. 알파벳이 여러 개 있어도 x만 그 식에서 문자로 취급하겠다는 소리야. 우리가 여기 열 명이 있지만 곱셈 공식 못 외우는 사람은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듯이 어, 여기도 x만 문자로 취급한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한번 봐봐. 이제 상수항을 찾아볼 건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밑줄 치는 거 하나씩 하나씩 봐줘. 자, 이거 x 있어요, 없어요? x 있죠. 그 다음 이거 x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X 있죠, 그쵸? 하나라도 있어요. 자, 이거 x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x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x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자, 이 식이 만약에 x에 대한 식이다 라고 하면 이게 상수항이에요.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육 써놓을게요. 다시 말해 x가 없는 항들을 찾는 거죠. 그렇죠? x가 없는 항들. 살짝 헷갈리고 잘 모르겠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해봅시다. 그럼 옆으로 이동해서 y에 대한 식이라 볼게요. 얘는 그럼 뭐만 문자 취급할까요?
Y만.
Y만 문자로 취급하겠죠? y만 문자 취급. 그럼 이것도 하나씩 옮겨가면서 볼게. 자, 삼 엑스 세제곱 y 있어요, 없어요? y 없어요, 그쵸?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 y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Y 있어요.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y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오엑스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y, y 있어, y. 어, 그 다음 육와이 있어요, 없어요? 육은 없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의 상수항은 누구냐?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이에요, 이렇게. 다시 말해 이런 거지. 현재 문자로 취급당하고 있는 그 문자, 그 문자, 그거가 없으면 다 상수항이라는 소리야. 그게 없으면 싹 다. 그럼 마지막, 얘는 그러면 뭐를 문자로 취급할까요? x, y에 대한 식.
둘 다?
얘는 x, y 둘 다 문자 취급하는 거예요. x, y 둘 다 문자 취급이야. x 너도 문자고 y 너도 문자라고 해줄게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x랑 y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상관이 없어. 그럼 지금은 상수항이 얼마일까? 지금은 육이겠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그 십 쪽의 설명을 보시면 이제 조금 와닿을 수 있어요. 보세요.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이라 되어 있잖아요. 그렇지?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 그 특정한 문자, 뭐에 대한 식입니다. X에 대한 식입니다. Y에 대한 식입니다. 이런 특정한 문자가 없는 것들을 전부 다 우리가 상수항 취급하겠다는 소리야. 아시겠어? 어. 그러다 보니 이게 중학교 때 배웠던 그 숫자라고만 배웠던 그런 상수항의 개념과는 좀 다르게 되겠죠. 그렇죠? 사실 원래 이게 맞는 개념인데 중학교 때는 좀 간소화해서 배웠을 뿐이야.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수 보겠습니다. 자, 계수도 별표 하나 칠게요. 자, 계수 어, 지금 요 식에서 볼까요? 여기 마이너스 오엑스라는 식에서 계수 얼마죠? 마이너스 오라고 하죠. 그렇죠? 어, 마이너스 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문자 앞에 숫자라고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렇지? 문자 앞에 숫자. 그런데 이 계수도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거야. 자, 다시 앞으로 그 정리한 쪽 가볼게요. 자, 나는 뭘 찾아볼 거냐면요. 그 어떤 항의 계수를 찾아볼 거냐면 오엑스와이라는 항의 계수를 한번 찾아볼 거예요. 오엑스와이라는 항의 계수. 자, 그럼 잘 봐. 요 항만 잘 보세요. 여러분, 만약에 이 식이 x에 대한 식이야. 그러면 뭐만 문자 취급하는 거야? 어떤 것만? X만 문자지. 그럼 나머지는 문자야, 아니야? 아니야. 알파벳처럼 생겼지만 문자가 아니야. 그래서 오엑스와이, X만 문자 취급이니까 나머지는 다 숫자 취급하고 이게 계수란 소리야. 오와이가 이렇게. 그럼 얘도 볼까? Y에 대한 식이면 뭐만 문자 취급하는 거야? Y만 문자 취급하는 거야, 맞지? 그러면 Y 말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숫자 취급해버리는 소리야. 오엑스가 계수입니다. 그럼 이건 뭘까요? X, Y 둘 다 문자 취급하는 X, Y에 대한 식이면 계수 얼마일까? 이때는 오겠지, 그치? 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거 한번 고민해봐. 내가 하나 저기 고민거리를 던져줘 볼게. 이거의 계수 있지? x제곱, y제곱. 여기, 여기 있는 항 요거. 요거 상황에 맞게 하나, 둘, 세 개 한번 써보세요. 해봤어? 자, 그러면 저거부터 봅시다. 이 식이 x에 대한 식이면 x만 문자 취급이죠. 그러면 이때는 계수가 얼마일까요? y제곱이죠. 거꾸로 y에 대한 식이라고 하면 얘는 어, y만 문자 취급받는 거죠. 그러면 이때는 계수가 x의 제곱일 거고요. 그 다음에 x, y에 대한 식 둘 다 문자 취급받으면 어, 숫자가 이제 요 앞에 없으니까 얘는 일이라 쓰겠습니다. 일. 일이 계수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을까요? 그럼 봐봐. 이 상수항이든 계수든 아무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식이 어떤 문자에 대한 식인지가 중요한 것 같아. 그치? 이 식이 x에 대한 식인지 y에 대한 식인지 x, y에 대한 식인지 그런 게 중요하다는 소리야. 알겠죠? 그리고 이제 이 아마 문제를 보면 그런 게 있을 거야. 이 식은 뭐에 대한 식입니다. 이렇게 단서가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계수도 중학교 때 배웠던 거랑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시 앞으로 와볼게요. 자, 다항식 보겠습니다. 다항식은 한 개 또는 두 개 이상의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입니다. 이 다항식은 저기야, 한 개 이상이면 돼요. 한 개 이상. 다항식은 한 개 이상. 항이 한 개 이상이야. 항이 한 개 이상. 다시 쓸게. 항이 한 개 이상. 그 다음에 단항식 같은 경우에는 딱 한 개의 항으로만 이루어진 항을, 아, 식을 갖다가 우리가 단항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되셨죠? 요거는 중학교 때 배웠던 거랑 똑같고요. 차수 보겠습니다. 차수. 우리 뭐 일 차, 이 차 이런 얘기 많이 했죠. 그렇죠? 어, 그래서 항의 차수는 그 항에 곱해져 있는 문자의 차수고 다항식의 차수는 전체적으로 가장 높은 항의 차수인데 이것도 우리 차수 요것도 한번 앞으로 와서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밑에 차수 한번 써볼게요. 차수. 자, 얘들아, 이 식이 만약에 x에 대한 식이야. 그러면 x만 문자 취급받고 있는 거죠. 그러면 x 중에서 차수가 제일 높은 걸 찾아주면 돼요. 몇 차죠? 삼 차야, 삼 차. 그럼 만약에 이 식이 y에 대한 식이면 y 중에 가장 높은 차수 몇 차? 이 차죠. 그래서 y에 대해서는 이 차입니다. 이게. 자, 그런데 이거 이 부분은 별표 칩시다. x, y를 둘 다 문자를 취급을 받는다면 얘가 몇 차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대답이 좀 갈릴 거예요. 지금 현재 보이는 거는 가장 높은 지수는 이가 있어요. 이, 그쵸? 지수가 이가 있어. 하지만 그렇게 계산하시면 안 되고 지금 x랑 y가 둘 다 문자죠. 그럼 잘 봐, 잘 봐. 얘는 문자 몇 개야? x, x, x지. 몇 개야? 세 개야, 그치? 그 다음에 얘는 몇 개야? y, y니까 두 개야. 얘는 몇, 몇 개야? x, y지, 그치? 몇 개야? 두 개야. 그럼 오엑스와이가 일 차일까 이 차일까? 저기 이 차거든? 오엑스와이가. 그러면 얘는 몇 차일까? 이거 사 차예요. x제곱, y제곱, x, x, y, y니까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사 차라 쓰겠습니다. 사 차. 그러니까 위에 붙어있는 그 지수 붙어있는 것만 보지 않는다는 소리야. 이제 지수만 보는 게 아니라 얘가 어떤 문자에 대한 식인지를 파악을 하고 그 문자 개수만큼 다 카운팅을 해준다는 소리야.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 필기하지 마시고 만약에 이런 거는 x제곱 플, 어, x제곱 y 세제곱 이런 건 몇 차일까 그러면?
오 차.
아이, 오 잘하면 안 되지. 이게 뭐, 몇, 뭐에 대한 식인지 모르잖아. 그치? 그러면 몰라요가 맞아. 근데 이 식이 x에 대한 식입니다 라고 하면 몇 차? 이 차. y에 대한 식입니다면 삼 차. 어, x, y에 대한 식이면 오 차라는 소리야.
오 차.
오 차. 항상 단서가 있어야 돼. 이 식이 어떤 식, 문자에 대한 식입니다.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이것만 띡 던져주고 이거 몇 차야? 라고 물어봤을 때는 내가 어떻게 하는데? 그게 이제 정답인 거야. 알겠죠?
중학교 때는 이런 상황이 거의 없었지. 왜냐면 애초에 문자 두 개가 이렇게 막 섞여 있는 경우가 거의 없었으니까, 그죠? 어. 잘 기록해 놓으시고 다시 이제 와볼게요. 자, 그래서 항의 차수와 다항식의 차수 이런 거 봤고요. 마지막 동류항. 동류항은 이제 한번 배웠었는데 특정한 문자에 대한 차수가 같은 항 해서 동류항 밑줄 치시고 문자와 차수 이제 밑줄, 어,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동류항의 조건은 문자와 차수가 둘 다 같아야 돼요. 둘 다. 됐을까요?
네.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오늘 배운 것 중에서 조금 눈여겨볼 점은 뭐냐면 상수항, 계수, 그 다음에 차수 세는 법. 얘네들이 조금 약간 차이가 있었지, 그치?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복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제 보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밑에 그 요거 이 번 봐봐. 이 번에 있는 요식 있지, 요식? 요식이 아까 내가 예제로 썼던 식이에요, 이거. 앞에 여러분들 썼던 거. 어, 그래서 밑에 이제 보시면 어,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 또 뭐 동류항에 대한 설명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만해요? 세 가지예요. 어, 상수항, 계수, 차수. 요거 찾는 거. 내가 아까 위에 정리해 준 거 있지, 이거? 이거. 이거 잘 꼭 숙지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또 하나 해봅시다. 자, 밑에 다항식의 정리 보겠습니다. 정리. 우리 일반적으로 식 쓸 때 어떻게 쓰냐면 차수 높은 것부터 찾아 쓰죠. 그렇죠? 삼 차, 뭐 이 차, 일 차 이렇게. 이렇게 쓰는데 그런 걸 뭐라 그러냐면 내림차순이라 합니다. 밑줄 칠게요. 내림차순. 한 문자에 대해서 다항식의 차수가 높은 항부터 낮은 항 순서대로 높은 거부터 차수 내려오면서 쓰는 걸 우리가 내림차순이라 해요. 내려가면서 쓰니까 내림차순이야. 그러면 올라가면서 쓰는 건 무슨 차순일 것 같아? 오름차순이겠지. 이 오름차순은 뭐냐면 차수가 적은 것부터 어, 차수가 적은 것부터 높은 거의 순서대로 쓰는 거를 우리가 오름, 오름차순이라 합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내림차순으로 많이 정리를 하죠. 자, 그래서 한번 볼게. 자, 밑에 예시 한번 보세요. 자, 예시 보시면 이제 이런 식이 하나 있죠. 여기서 x에 대한 내림차순이라 했어. 얘들아, 그러면 얘는 어떤 문자를 문자 취급하겠다는 소리야? x만 문자 취급하겠다는 소리야, 그치? 어, 그리고 내림차순이라 했으니까 우선 뭘 썼냐면 x제곱을 쓴 것 같아. 맞지? x제곱. 그 다음에 뭘 썼냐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를 묶었어. 뭐로 묶었어? x로 딱 묶었지. 왜 이렇게 묶냐면 난 지금 내림차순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막 티를 내주고 싶어서 그래. 어, 나는 지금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쓰고 있다. 어, 봐줘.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묶어낸 거고, 뒤에 얘네 있죠. 얘는 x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죠, 없죠. 어, 그래서 x 입장에서는 얘네가 다 몇 차일까요? x 입장에서는 다 상수항 처리가 된다는 소리야.
상수.
상수항.
문자가 있다 해서 무조건 차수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 식이 어떤 식이, 어떤 거에 대한 식인지 잘 봐야 돼. 두 번째, x에 대한 오름차순인데 결국 x에 대한 오름차순은 그냥 거꾸로야, 보면 지금. 그치? 맨 뒤에 있는 게 맨 앞에 왔고 중간 거, 그 다음에 맨 뒤 거 이렇게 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x에 대한 오름차순은 저렇게 생겼다는 거. 근데 이거를 꼭 x로만 정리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y로도 정리할 수 있겠지. y에 대한 내림차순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y에 대한 오름차순이 있을 수가 있을 겁니다. 됐어? 내림차순, 오름차순 이해됐어요? 내림차순은 내려가면서 쓰는 거, 오름차순은 올라가면서 쓰는 거. 근데 문자가 뭔지를 잘 봐라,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항식 덧셈 뺄셈 못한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얘는 어, 거의 없을 텐데, 자, 뭐 일반적인 얘기들 나와 있죠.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풀어서 동류항끼리 모여가지고 간단히 정리한다. 이렇게 일반적인 이, 것들이 있고요. 어, 요것만 하나 봅시다. 자, 괄호가 있을 때는 어, 다음과 같이 부호를 푼다 라고 되어 있는 거 있잖아. 여기서 이제 이 부분 괄호 앞에가 부호면 전체 마이너스를 붙인다. 전체 괄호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면 전체 마이너스를 붙인다. 뭐 이 정도는 사실 우리가 많이 해왔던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이비 이런 거 구하라 했으니까 각각 다 대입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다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가지고 어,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은 너무 기니까 생략하는 걸로 하고 밑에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 자, 그 다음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성질인데 총 두 가지를 배울 거예요. 첫 번째는 교환 법칙, 두 번째는 결합 법칙을 배울 겁니다. 자, 교환 법칙은 뭐냐면 여러분 일 더하기 이가 삼이죠. 근데 이거를 일 더하기 이로 이렇게 안, 해, 안 하고 이 더하기 일로 해도 되지 않나요? 이렇게 어, 순서를 바꿔도 되지 않나? 이런 것들을 뭐라 그러냐면 교환 법칙이라고 합니다. 순서를 바꿔도 똑같다는 거, 이런 것들을 어, 교환 법칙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결합 법칙 볼게. 너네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할 때. 아, 물론 한 번에 육 이렇게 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초등학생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까?
처음부터 앞에서
하나 일에서 일을 더하고, 그치? 그 다음에 삼을 더하는데 손가락이 없어요. 선생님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겠지, 그치? 아마도. 어. 그래서 근데 이제 여러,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나는 이거 더하고 이, 이렇게 더하는 거 말고 얘네 둘이 먼저 더한 다음에 이거 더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해도 결과는 어때? 같죠, 그쵸? 그러면 먼저 계산하고 싶은 걸 우리가 묶어주잖아. 이렇게 묶어도 상관이 없다는 소리고, 또 이렇게 묶어줘도 상관이 없다는 소리야, 그치? 어, 둘 다 상관이 없다는 소리야, 얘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라 그럴 거냐면 결합법칙이라 할 겁니다. 결합법칙.
그리고 이제 결합 법칙 하면 어, 괄호를 생각하면 돼요. 괄호로 묶는다, 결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얘가 덧셈에 대한 성질이죠. 그렇죠? 자, 밑에 하나만 밑줄 칠게. 다항식의 뺄셈에서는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일 빼기 이랑 이 빼기 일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그치? 얘네들은. 그렇기 때문에 뺄셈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나요? 되셨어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넘어가서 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 십이 페이지. 자, 십이 페이지에 요거 내림차순 오름차순 정리하는 거 있죠? 요거 일 번 문제. 그 문제 한번만 지금 해볼게요. 자, 일 다시 일 번부터 일 다시 일 번은 x에 대한 내림차순이야, 그쵸? 그러면 x 차수 높은 것부터 쓸게. 자, x 차수 제일 높은 게 몇 차니? 세제곱, 그치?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쓰고, 자, 그 다음에 차수 높은 거는 이 차죠, 그쵸? 어, 그 다음에는 삼 엑스 제곱 쓰고, 그 다음엔 일 차가 있죠, 그쵸? 그런데 내가 지금, 지금 그 저거잖아. 어, 내림차순 x에 대한 걸로 쓰고 있잖아. 그거를 t를 내주려고 이렇게 쓸게요. 더하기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z제곱하고 x로 딱 묶어줄게, 이렇게. 일부러 t를 내주는 거야. 나 지금 x로 하고 있어. 이렇게. 그리고 남은 거 하나 써줘야겠죠? 사 와이 제곱 z. 자, 여러분들 여기 쓴 그 주황색 있지? 이 주황색 두 개는 순서 바뀌어도 돼요. 근데 나머지는 순서 바뀌면 안 돼요, 얘들. 나머지 노란색으로 쓴 거는 순서 절대 바꾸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y에 대한 오름차순이잖아, 그치? y 오름차순이야. 그러면 얘는 y가 없는, y가 아예 없는 차, 그 한 찾을 거야. 뭐 있죠? y 없는 거. 어, 앞에부터 삼 엑스 제곱도 있을 거고, 또 어, x z 제곱도 있을 거고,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런 거 있겠죠, 그렇죠? 이런 건 애초에 y가 하나도 없어요. 얘네 세 개는 바꿔도 상관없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y 차수 낮은 것부터 하나씩 올라가야겠지. 뭐 있죠? y 일 차 하나 있죠, 그렇죠? 어, 마이너스 이 엑스 와이. 그 다음에 y 이 차 있죠? 사 와이 제곱에 어, z 이렇게. 네, 요것도 이제 내가 y로 쓰고 있습니다를 티내기 위해서 y, 어, 사 제트 y 제곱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얘는 순서 바꿔서. 아무튼 노란색은 순서 바꿔도 상관없, 아, 순서 바꾸면 안 되고 이 초록색은 순서 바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됐어요? 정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 아니고. 근데 우리가 익숙한 거는 당연히 위쪽에 있는 이거겠죠. 그렇죠? 내림차순. 어, 위에가 훨씬 더 익숙할 것 같아요. 자, 그럼 밑에 보겠습니다. 어, 다 썼나요, 이거? 다 못 쓰신 분? 다 썼나? 어, 자, 밑에 삼 번 볼게요. 삼 번. 자, 우리 연산법칙 배운 거 두 개밖에 없어. 교환 아니면 결합 두 개밖에 없습니다. 교환은 서로 자리 바꾸는 거, 결합은 괄호 채우는 거. 자, 가 보겠습니다. 가. 이 줄에서 이 줄 내려올 때 어떤 게 변하는지 볼게요, 얘들아. 자, 일단 항들의 자리가 바뀌었는지 볼까? 이 엑스 세제곱, 사 엑스 제곱, x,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항의 자리는 바꾼 게 있어요, 없어요? 항은 자리가 없, 바꾼 게 없어. 딱 고정이야. 그런데 뭐를 다시 했냐면 괄호를 다시 묶었어. 그렇지? 괄호를 다시 묶었어. 이거 무슨 법칙일까? 결합 법칙이겠죠. 결합 법칙. 그 다음에 그 줄에서 이제 밑에 내려가는 나 보겠습니다. 자, 나로 내려오면서 어, 바뀐 게 딱 하나 눈에 띕니다. 뭐가 바뀌었죠? 어, 항의 순서가 바뀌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항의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 요거는 교환 법칙이에요. 교환 법칙. 됐니? 자, 그 다음에 윗줄에서 밑에 줄 내려와 볼게요. 그러면 얘는 순서는 지금 다 똑같아 보니까 순서는 다 같은데 뭐가 달라졌냐면 이 괄호 치는 거, 괄호 치는 방식이 달라졌죠? 그럼 얘는 무슨 법칙일까? 이거는? 얘는 결합 법칙이겠죠. 그래서 답은 그렇게 결합, 교환, 결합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이거? 어, 자, 이제 옆에 필수 예제 볼게요. 자, 얘들아, 에이비씨가 나와 있고 지금 이런 거 찾으라 했잖아. 그러면 아, 물론 뭐 갖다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대입해도 되는데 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쓸게. 식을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고 대입 이렇게 쓰겠습니다. 만들고. 자, 이 식을 최대하게 간단, 최대하게 간단하게 만들라 어, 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대입할 식 있잖아. 여기다 이제 에이비씨 넣을 거잖아. 이 식, 이 식을 최대한 간단히 한번 해보란 소리야. 근데 얘는 뭐 해봤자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C밖에 안 되니까 그냥 이 상태로 에이비씨 대입하는 수밖에 없는데 두 번째 봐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전개하면 마이너스 육 비 플러스 어, 시, 아니, 팔이 아니고 십이 씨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계산이 되는 거잖아. 동류항들이 있으니까. 계산해 보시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 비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 씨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그러면 얘들아 봐봐. 여기다 싹 대입하는 게 편하겠니? 여기다 세 번 대입하는 게 편하겠니? 당연히 밑에 세 번 대입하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그렇죠? 어, 그렇게 해가지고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 대입이라는 과정은 가장 나중에, 가장 나중에 해주는 거예요. 얘는. 그래서 식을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고서 대입한다. 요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자, 밑에 볼게요. 이 번. 자, 이 번은 A, B가 나와 있는 게 아니죠. 얘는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들이 구해야 될 거는 A 마이너스 사 비가 얼마인지를 찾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볼 거냐면 얘랑 얘랑 한번 더해 볼게요. 자, 둘이 더하면 얼마죠? 이 에이죠. 그쵸? 이 에이. 는 쓰고 얘네 두 개 있잖아. 그치? 어, 요거 얘네 두 개를 방금 더했잖아. 어, 방금 더했으니까 합쳐서 한번 써볼게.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십 와이 제곱 이렇게 됐니? 합쳐 쓴 거야. 어? 그러면 이거 반으로 나눌 수 있지 않아? A는 얼마야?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그다음 마이너스 어, 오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 어, 반으로 나누는 거니까. 그럼 A가 나왔네. 그죠? A 나왔어. 그럼 B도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A랑 B랑 더한 게 이거니까 요 식에서 요것만 빼면 B 나올 것 같은데 밑에. 그치? 어, 그래서 B를 구해보면 이런 식이 나온다 합니다. 이 엑스와이 빼기 십삼 와이 제곱 이렇게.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귀찮은 문제죠. 그쵸? 귀찮은 문제. 계산 많이 해야 되는 거. 그래서 내 바람상 세 개를 다, 시, 다 시켜보고 싶으나 어, 세 개를 다 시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한 문제만 시켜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육 번 있죠. 요거 하나만 시켜볼게요. 얘는 연립을 잘 하셔서 우선 A랑 B가 얼마인지 먼저 구해보시고 그 다음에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해보세요. 자, 일단 얘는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를 구할 건데 어, 우리가 지금 여기서 A랑 B를 직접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연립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식이 두 개죠. 지금 A 마이너스 B 하나 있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이비가 있어. 이걸 어떻게 할까? 밑에서 위로 한번 빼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빼면 삼 비가 남을 거거든. 이렇게 빼면 삼 비가 남을 거야. 그거 한번 해볼게요. 이 식에서 이 식을 뺀다는 소리야. 그러면 삼 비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지. 삼 비가. 그럼 b가 얼마일 거냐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뭐 여기다 대입을 하든 뭐 이쪽에 대입을 하든 아니면 뭐 빼든 더하든 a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a가 구해보시면 이런 거 나올 거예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러면 요걸 다시 a에 넣고 얘를 b에 넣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 답은 칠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어, 마이너스 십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얘들아, 이 문제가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이 문제는 귀찮은 문제예요. 귀찮은 문제. 그래서 이런 것들 집에 가서 한번 다시 풀어보시고 어, 이번 주에 이제 내가 아까 뭐 하라고 했었는지 기억나죠? 이번 주에 이제 여러분들이 책을 새로 받았으니까 필기를 옮기시고 그 다음에 어, 안 풀어놓 만약에 안 풀었다면 다시 풀어, 새로 풀어야 될 것이고 어, 풀어놨던 것들 다시 한번 푸는데 그 풀 때 얘들아 풀 때 웬만하면 자기가 이전에 봤던 거, 아, 풀었던 거 안 보고 풀어보세요. 어, 왜냐하면 그렇게 했을 때 안 틀렸던 걸 틀릴 수 있고 틀렸던 거 맞을 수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잘 정리해 오시고 다음 다음 시간에는 어, 다음 시간엔 다음 시간에는 이 곱셈 곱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는 했어. 보면 곱셈 공식 다 했잖아, 그치? 이거 싹 다 했고 이런 거 했었고 이런 거 이렇게 짜잘하게 안 했던 유형들 있죠. 이런 유형들만 이제 어, 한 번씩 더 보고 넘어갈 테니까 복습 잘 해오시고요. 공식 잘 다시 한번 외워오시고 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안내문 줬던 거 그거 꼭 전달 드리세요. 어, 자, 수고했습니다.